안녕하세요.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입니다. 근본한의원은 병의 원인을 찾아 몸의 근본을 다스린다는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오늘은 춘곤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춘곤증이라는 단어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봄이 되면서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하게 되면 이유 없이 졸리고 기운이 빠지면서 체력적으로 힘들게 느껴지는 증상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게다가 무거운 몸 때문에 의욕도 잘 안 생기고 생활 리듬이 깨져 신체에 염증 반응 같은 증상들도 자꾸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바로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지는 환절기에 나타나는 면역력 저하가 그 원인이 됩니다. 과거에는 한겨울 추운 날씨에서보다 추위가 점차 풀리는 봄철이 되면 지병이 있으셨거나 체력이 약하신 노인분들께서 돌아가시면서 상을 치르게 되는 일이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겨울이나 한여름보다 봄, 가을과 같은 환절기에 알러지 비염 환자가 훨씬 더 많은 것도 알러지 비염이 급격한 온도 차이에 적응하지 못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발생을 하는 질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만큼 계절의 변화와 기온의 차이가 우리 몸의 면역체계와 건강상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춘곤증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는 환절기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에 적응을 하기 위해 피부와 근육, 혈관에 이르기까지 신체 여러 기관에서 평소보다 에너지 소모량이 많아지게 되고, 이로 인해 스트레스와 긴장도가 높아지는 상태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바로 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상태에 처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담당을 하는 부교감신경이 저해되면서 식욕 저하와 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쉽게 졸립고 피곤해지는 몸 상태가 되며 외부의 항원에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과정에서 감기에도 잘 걸리게 되고 비염이나 꽃가루 알러지와 같은 증상들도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춘곤증의 치료 또한 한의학적으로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약해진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긴장되고 예민해진 신체를 안정시켜 줄 수 있는 한약과 침치료, 뜸치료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서 항진된 교감신경을 안정시켜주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춘곤증 때문만이 아닌 환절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과 불편감들을 같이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인 것이지요. 이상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